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6장 1절부터 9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 지 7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 독종 5과 금쥐 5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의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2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그들의 성에 둠으로 독한 종기가 나서 죽게 되기도 하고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은 7달 동안이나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그들의 성읍에 들여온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광야 또는 빈들에 두었습니다. 하나님의 궤 때문에 환난을 당하면서도 돌려보내지 못하는 것은 아마도 그들이 이스라엘을 의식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들이 싸움에서 이스라엘을 이겼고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왔는데 그 궤를 돌려보낸다면 그들의 승리가 퇴색될 수 있기에 하나님의 궤를 돌려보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궤는 이스라엘과 함께 있어야 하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 하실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처럼 대하는 블레셋 사람들을 징계하셨습니다. 종기로 징계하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체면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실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지혜자들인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은 하나님께 속건제를 드려 다시 돌려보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들의 체면 때문에 하나님의 궤를 돌려보내지 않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며 마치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아서 10가지 재앙을 받은 것과 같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이스라엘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내리시는 많은 재앙으로 어렵게 된 후에 겨우 이스라엘을 보낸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을 완악하게 하면 득이 될 것이 없고 하나님께 마음을 낮춰야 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블레셋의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의 말이 환난을 만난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에 닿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궤를 돌려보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받은 재앙이 정말로 하나님에게서 온 것인지 우연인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수레를 끌게 하는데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그 소들이 끌 수레에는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을 담아 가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일 그 소들이 송아지를 향해 달려가지 않고 그 길로 곧장 벧세메스로 가면 이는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 것이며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손으로 치신 것이 아니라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7달 동안 하나님의 궤 때문에 죽게 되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눈에 보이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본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인정하기보다 자기를 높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사야 14장 12절부터 14절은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지켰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이렇게 자기를 높여 하나님과 같아지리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이것이 교만입니다. 자기 자리를 버리고 하나님의 자리를 탐내는 것이 교만입니다. 이것 때문에 사탄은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음부에까지 낮아진 것입니다. 피조물은 결코 창조주와 같을 수 없습니다. 사탄이 하나님의 피조물인 것처럼 사람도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리에 앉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재앙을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생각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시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믿지 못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기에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블레셋의 지휘자들은 그들이 마음이 완악해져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지 말라고 조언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보면서도 그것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인정하지 못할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면서 그것을 인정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 이익을 하나님의 뜻보다 우선하지 말아야 합니다. 보이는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믿지도 못하게 됩니다. 오늘 내 이익을 하나님의 뜻보다 우선하지 않으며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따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